카메라만 보면 웃는다.
응. 아니, 앞에 턱이 빠진 것만 할게. 안 할게. 입에 안 넣는다. 네 카메라 뭔지 알고 웃는 거가. 응, 한번 먹어봐.
카메라 찍는 게 뭔지 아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이미 자꾸 웃지.
나윤아, 밥 먹자.
슝, 슝, 아. 응, 이제 입맛 다셨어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나유다, 암냠냠냠냠냠냠냠냠. 아빠다, 암냠냠냠냠냠냠냠. 니 뭔데 카메라 보고 자꾸 웃지? 안 먹어? 응, 자. 옳지. 냠냠냠냠. 아빠는 먹게. 냠냠냠냠. 냠냠냠. 맛있지? 응?
아이고, 맛있다.
슝.
<laughs> 아야, 아야, 아야,
네, 턱.
아야.
슝슝슝슝슝. 아니, 또 심각하네. 그래, 이빨 그래 물지 마. 응. 입맛 다셔봐.
음. 아니야?
빰빰빰빰 빠바바바바 쭈쭈쭈쭈.
빠바바밤밤. 아, 나니 아,
맘마. 빠빠. 네, 빠빠.
나니 아.
아니, 누구 봐봐, 누구.
어,
이 뭔데 저거?
엄마 이뻐나. 아. <laughs>
응.
조금씩 먹어보자. 완전 애기네, 완전 애기야. 응?
쭈쭈쭈쭈쭈 쭌쭌 쭌쭌.
<laughs>
아, 아.
아니야.
<laughs>
아니야.
기분 좋아졌어.
아. <laughs> 아야.
주주주주준. 응. 나인이, 네가 웃을 때 자꾸 넣으니까 안 웃는 것 같아서 아빠 안 넣는데. 자, 아, 싫어.
오늘 먹자.
냠냠냠냠냠냠냠.
아.
냠냠냠냠냠냠. 나인이 그래 떼 쓰는 거 알지? 아바바바바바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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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바바바바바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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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먹고, 먹고. 휘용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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땅. 까까까까까까. 아, 안 먹어? 알았어. 기다려줄게, 아빠. 알았다, 알았다. 어유유유유유.
우유.
나인아, 나인아. 짜증내지 말고. 이그, 나인이. 아, 안아줄게. 이따가 안아줄게. 밥 먹고 안아 할게. 나인이, 밥 먹고 안아. 나인이, 밥 먹고 안아 하면 되잖아. 조금은 먹어야지. 안 그래? 뭐 하려고? 나인이 뭐 할 거야? 엄마, 엄마 있지요? 엄마.